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전 영상에서 만들었던 머신러닝 포 키즈 가상 애완동물 프로젝트를 응용하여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햄스터 로봇을 연결하여 실제로 로봇의 반응을 관찰할 수 있도록 프로젝트를 응용하려고 하는데요. 안타깝게도 머신러닝 포 키즈에는 햄스터 하드웨어 연결이 제공되지 않아서 엔트리로 이동하여 프로젝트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번에 엔트리에서도 이미지 인공지능 학습을 지원하게 되어서 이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참 기쁜 소식이죠? 그러면 지금부터 엔트리에서 블록을 쌓아 먹고 마시고 사랑받는 귀여운 햄스터 애완동물을 만들어 볼까요? 엔트리 홈페이지에서 만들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프로젝트의 제목을 인공지능 햄스터로 바꾸어 줍니다. 기존 엔트리와 다르게 이 부분에 인공지능이라는 블록이 새로 생겼는데요. 들어가 보시면 이곳에 모델 학습하기라는 탭이 생긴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머신러닝 포 키즈와는 달리 별도의 클라우드 사이트를 가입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들어가 보시면 현재에는 이미지 학습만을 제공하고 텍스트와 음성 학습은 아직 지원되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미지 학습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엔트리의 인공지능 모델 학습은 데이터 입력, 학습, 결과의 순서로 진행되네요. 엔트리는 또 머신러닝 포 키즈와 달리 모델 이름에도 한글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모델 이름에 인공지능 햄스터를 작성하고 클래스는 먹기, 마시기, 사랑받기로 만들어 학습시켜 보겠습니다. 한글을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이 아주 강력하죠.
데이터를 넣어 학습시켜주세요 버튼을 누르면 업로드와 촬영 두 가지 방식이 제공되는데요. 오늘은 촬영으로 학습을 진행하겠습니다. 카메라 사용을 허용해 주시고 촬영하기를 통해서 다양한 각도의 먹이 카드를 학습시켜 주세요. 다섯 개 이상 학습시키면 되지만 더욱 정확한 학습을 위해 열 개를 학습시키겠습니다. 다음은 마시기를 촬영하겠습니다. 역시 다양한 각도로 찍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랑받기를 입력하겠습니다. 이번 프로젝트 진행을 위해 직접 그린 그림 카드를 활용하고 있는데요. 그림이 무척 귀엽지 않나요? 제가 그린 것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 클래스에 열 장씩 데이터를 입력했으니 이제 모델 학습하기를 눌러주세요. 숫자가 올라가면서 학습이 되고 있네요. 학습이 완료되었습니다. 학습된 모델을 통해 인식 결과를 확인해 봅시다. 촬영으로 변경하여 사랑받기 카드를 찍어주면 구십구 퍼센트의 정확도를 보이네요. 마시기 역시 구십구 퍼센트 정확도로 인식됩니다. 먹기 카드를 입력해보면 사진이 움직이는 것에 따라서 인식 정확도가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평가가 끝났다면 밑에 추가하기 버튼을 눌러서 인공지능 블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추가하기를 누르면 이렇게 인공지능 모델에 대한 네 가지 블록이 생긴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만들어 봅시다. 먼저 오브젝트부터 구성하겠습니다. 엔트리봇은 너무 귀엽지만 이번에는 필요가 없기 때문에 삭제해 주시고 대신 새로운 파일을 하나 올리겠습니다. 바로바로 미리 받아두었던 햄스터 아이콘입니다. 이 친구는 사실 장식용입니다. 그 다음 새로운 오브젝트를 그리겠습니다. 글씨를 작성하겠습니다. P 키를 눌러서 돌보아 주세요. 글씨 그대로 이 오브젝트는 우리가 햄스터를 돌보기 위한 행동 입력 방법을 안내하는 칸으로 사용할 것입니다. 오브젝트 구성이 끝났고 이제 컴퓨터에 햄스터를 연결시켜 보겠습니다. 하드웨어 블록을 켜서 연결 프로그램 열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확인을 누른 후 엔트리 하드웨어 연결 프로그램이 설치되어 있다면 이런 화면이 뜨고 만약 설치가 되지 않았다면 설치를 먼저 해주셔야 합니다. 열기를 누르고 이곳에서 햄스터를 찾아 눌러줍니다. 그러면 햄스터가 연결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연결 성공 창은 종료하시면 연결이 해제되기 때문에 최소화해 주셔야 합니다. 아! 연결을 했는데도 블록이 하나도 보이지 않네요. 이런 경우에는 당황하지 마시고 새로 고침을 해주시면 햄스터와 관련된 블록들이 새로 생깁니다.
다음으로 프로그램에 사용될 변수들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속성 탭으로 가셔서 변수, 변수 추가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햄스터의 현재 상태를 표현할 슬픔, 목마름, 배고픔 수치를 나타낼 변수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변수들을 보기 좋게 정렬해 주세요. 다음으로 햄스터의 상태를 나타낼 상태 변수를 하나 만들어 주시고 상태 기본도 하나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햄스터가 죽었을 때를 표시할 상태 죽음을 만들어 주십니다. 방금 만든 세 가지 변수는 표시되면 보기 좋지 않으니까 파란 눈을 감아서 보이지 않도록 만들어 주세요. 다음은 블록이 길어져 지저분해 보이지 않도록 함수를 만들겠습니다. 속성, 함수, 함수 추가하기를 눌러주세요. 가장 먼저 시작 함수를 만들겠습니다. 시작 함수는 시작했을 때 변수의 초기값을 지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블록, 자료로 가서 배고픔을 영으로, 목마름을 영으로, 슬픔을 영으로 정해야겠죠? 그리고 상태 기본은 상태 기본으로 정하고 상태 죽음은 상태 죽음으로 정합니다. 또한 상태가 처음부터 죽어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상태 기본으로 정합니다. 지금까지 시작 함수를 모두 정의했습니다. 확인을 눌러주시고 속성, 함수, 함수 추가하기로 가서 시간의 흐름 함수를 만들겠습니다. 시간의 흐름 함수는 시간이 흘러감에 따라 슬픔, 배고픔, 목마름이 증가하도록 하는 함수인데요. 먼저 흐름에 가서 오 초 기다리기 블록을 넣어줍니다. 그래야 오 초마다 수치가 증가하도록 해 햄스터가 시작하자마자 바로 죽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자료로 이동하여 더하기 블록을 가져옵니다. 배고픔, 목마름, 슬픔의 더하기를 만들어줍니다. 똑같은 수치로 증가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계산 블록으로 이동해서 무작위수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일부터 십까지의 무작위수 더하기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확인을 눌러줍니다. 다음 함수는 햄스터의 기분을 확인할 기분 확인 함수입니다. 함수 추가하기를 누르고 기분 확인이라고 이름 붙입니다. 기분 확인 함수는 흐름 블록에서 만일 뭐뭐라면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슬픔, 배고픔, 죽음을 표시할 수 있도록 세 번 블록을 가져와 줍니다. 다음으로 판단 탭으로 이동하여 필요한 블록들을 꺼내오겠습니다. 그 후 자료 탭으로 이동합니다. 슬픔 값이 이십오를 넘는다면 햄스터가 슬픔을 표현해야겠죠? 햄스터의 슬픔은 하드웨어로 이동하여 왼쪽 엘이디를 하얀색으로 정하기 블록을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만일 배고픔 값이 이십오를 넘거나 또는 목마름 값이 이십오를 초과하면 햄스터의 오른쪽 엘이디를 노란색으로 빛나도록 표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배고픔, 슬픔, 목마름 중 셋 중 하나라도 오십을 초과할 경우 죽음에 이르도록 표현해 보겠습니다. 죽음은 왼쪽, 오른쪽 엘이디 모두 빨강으로 변경하고 라 샵 음을 세 박자 연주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상태를 상태 죽음으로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분 확인 함수까지 정의를 완료하였습니다. 그러면 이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함수로 가셔서 일단 시작 함수를 가져와 변수값을 모두 초기화해 줍니다. 그 다음 무엇 무엇이 될 때까지 반복하기 블록을 가지고 와서 시간의 흐름과 기분 확인을 계속 반복하도록 합니다. 무엇이 될 때까지에는 상태값이 상태 죽음의 값이 될 때까지로 설정해 줍니다. 한마디로 햄스터가 죽을 때까지 슬픔, 목마름, 배고픔이 증가하고 그에 따라 기분을 확인하며 만일 하나의 수치라도 오십이 넘을 경우 죽음에 이르르는 블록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햄스터 행동들을 정의하는 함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시 속성 함수로 이동해서 함수 추가하기를 눌러주세요. 먼저 먹기 행동을 정의해 봅시다.
먹기가 될 경우 배고픔이 감소해야겠지요? 그런데 그냥 감소한다면 마이너스 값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지 않도록 만일 배고픔 값이 십을 넘는다면 배고픔 값에 마이너스 십만큼 더해주고, 만일 십을 넘지 않는다면 그때는 배고픔 값을 영으로 정해주면 되겠죠? 먹기를 해서 배고픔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먹는 모습을 햄스터로 표현해야겠죠? 하드웨어로 이동해서 먹기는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하면서 먹는 모습을 표현해 주겠습니다. 앞으로 영 점 오 초, 뒤로 영 점 오 초씩 한 번만 하면 재미가 없으니 다섯 번 반복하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고 다음은 마시기 함수를 정의하겠습니다. 마시기 또한 마이너스 값이 나오지 않도록 만일 목마름 값이 십을 넘는다면 목마름 값에 마이너스 십만큼 더하기, 십을 넘지 않는다면 목마름 값을 영으로 정하기. 다음으로 햄스터의 모습을 표현해 줄 텐데요. 어떻게 정하면 좋을까요? 저는 도미솔 소리를 내는 것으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확인을 눌러주세요. 마지막으로 사랑받기를 정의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사랑받기 또한 마이너스 값이 나오지 않도록 슬픔 값이 십을 넘는다면 슬픔 값에 마이너스 십만큼 더하기, 그렇지 않다면 슬픔 값을 영으로 정해주면 되겠지요. 그리고 사랑을 받을 때 햄스터의 움직임을 정해봅시다. 저는 햄스터가 왼쪽으로 이 초간 도는 것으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햄스터의 행동에 대한 함수를 표현해 보았습니다. 이번에는 P키를 눌렀을 때 사진을 촬영하고 그 사진을 인식하여 그에 맞는 행동을 하는 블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시작에 가서 P키를 눌렀을 때 블록을 만들어줍니다. 다음으로 인공지능으로 이동해서 학습한 모델로 이미지 인식하기 블록을 가져옵니다. 이 블록이 있다면 사진을 찍어 그 이미지를 인공지능 모델이 인식할 수 있습니다. 그 후 만일 뭐뭐라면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만일 인식 결과가 먹기라면, 만일 인식 결과가 마시기라면, 만일 인식 결과가 사랑받기라면 우리가 만든 함수를 넣어 행동을 표현할 수 있겠죠? 먹기, 마시기, 사랑받기. 자, 이제 모든 블록을 완성했으니 한번 시연해 보겠습니다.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오 초마다 수치가 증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먼저 P키를 눌러서 사랑받기 카드를 인식시켰습니다.
햄스터가 사랑을 받아서 빙글빙글 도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엔 피키로 물을 줘보겠습니다.
를 눌러서 물을 줘보겠습니다.
물을 마시고 도미솔로 기뻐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물을 마시고 도미솔로 기뻐하는 걸 볼 수가 있네요.
다음은 피키로 해바라기 씨를 줘보겠습니다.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슬픔 값이 이십오를 넘어서니 하얀색 엘이디가 켜졌고 목마른 값이 이십오를 넘어 노란색 엘이디가 켜졌습니다. 오십을 넘길 때까지 기다려보겠습니다. 햄스터가 죽음에 이르렀습니다. 이렇게 머신러닝 포 키즈의 프로젝트를 응용하여 햄스터 로봇의 반응을 직접 볼 수 있는 인공지능 햄스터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화면 속 그림의 표정이 변하는 과정도 좋았지만 실제 로봇의 움직임을 관찰하면서 햄스터를 돌본다면 학생들이 애완동물 기르기의 중요성을 체험하는데 더욱 도움이 되리란 생각이 듭니다. 어른인 제가 봐도 신기하고 몰입이 되는데 아이들은 얼마나 재미있을까요? 여러분도 실과 애완동물 기르기 영역에서 햄스터 로봇을 연결하여 보다 흥미로운 수업을 진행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안녕!